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이재명 대표가 재판받으러 가셨을 때 기자들 앞에 세워놓고 직격을 했죠. 기자들한테 검찰들의 애완견 역할을 하고 있다. 요거에 언론사에서 깍깍대고 이걸 제대로 반박은 못하니까 챗지피티한테 물어보고 이번에는 언론 탓한다고 별 논리도 없이 징징대고 있어요. 조국처럼 기자들도 징징대고 있습니다. 근데 애완견이란 표현이 무식한 표현은 아닙니다. 이게 제이티비씨 손석희가 사장할 때 애완견이란 단어는 언론을 공부한 사람들이나 기자들은 다 아는 표현이래요. Lapdog, lap이란 게 무릎팍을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노트북 컴퓨터를 laptop이라 그러거든요. Lap, 무릎팍 위에 랩탑 올려놓고 쓰는 컴퓨터, 랩탑 컴퓨터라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노트북이라고 쓰지만, 근데 lapdog, 무릎팍 위에서 애완견 키우는 귀염둥이 애완견을 lapdog이라고 그러는데 말 그대로 권력의 애완견 같은 언론을 애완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재명이 무식한 쌍욕으로 기자들을 모멸한 게 아니고 아주 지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언론사 기자들은 이 단어를 모르면은 제대로 공부를 안 한 기자죠. 주인의 무릎 위에 올라앉아 귀염을 독차지하고 달콤한 간식을 받아먹는 그 안락함에 취해버린 언론이 애완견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Lapdog, 애완견은 결코 권력 구조에 비판적일 수가 없다. 다만 거기에 동화되고 기생할 뿐이다. 권위주의 시대의 언론은 이런 비판을 받았습니다. 아니, 우리나라 가장 썩은 적폐 언론 중앙일보 제이티비씨에서 왜 지네들을 자아 비판하는 글을 썼을까? 이런 걸 왜 보도를 했을까? 지네들은 깨어있는 척. Guard dog이라고 경비견 용어도 있는데 언론에서 언론 그 자신이 기득권 구조에 편입되어서 권력화되었고 언론 자체가 권력 기득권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권력을 지키려 하고 얘들은 경비견도 하는 거네요. 애완견 물론이고. 그리고 기득권 적폐 세력 안에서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세력들이 경비견이에요. 때로는 그들이 지키려 했던 대상을 향해서도 공격적이 되는 것이죠. 물론 그것은 지키려 했던 대상의 권력이 약해졌을 때 혹은 지키려 했던 대상이 자신의 이익과 반하게 될 때의 이야기입니다. Sleeping dog, 이것도 대한민국의 적폐 기레기 언론들한테 해당하는 단어예요. 매우 중요한 이슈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눈을 감고 있는 언론. 이거 셋 다 해당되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 언론 기자들이 백 퍼센트 기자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쪽팔린 줄 알아야 됩니다. 제대로 인식해야 돼요. 기자들도 많이 배운 분들이 이렇게 애완견, 경비견, sleeping dog 짓거리만 하면서 권력과 돈을 찰지게 노리려고 하고 대장동, 화천대유 이런 데로부터 몇 억씩 받아 처먹고 골프 접대, 룸사롱 접대 받고 떡값 받고 아주 꿀 빨고 좋죠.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 자성하는 계기가 돼야 되는데 이재명 죽였다고 더 깍깍대면 얘들을 개 쌍욕을 해주면서 공격을 해줘야죠. 언론 개혁해서 다 조져버려야죠. 근데 일면에는 기자들 개개인들이 무슨 그렇게 힘이 있겠습니까? 위에서 윗선에서 조국 까라 그러면 아 yes sir 하고 조국 까요. 까라니까 까는 거예요. 기사 쓰고 입시 비리범 가족이라고 비판하고. 근데 위에서 야 조국 빨아줘라 그러면 아 yes sir 그리고 다시 조국 빨라는 지령이 내려왔으니까 빠는 거예요. 마구 핥게 되는 거죠. 조국을 마구 핥고 있어요. 추미애도 마구 핥고 있고. 하여튼 기자들이 스스로 자기네들이 형사 취재를 해서 파헤치고 문재인의 실체를 밝히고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냥 위에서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월급쟁이고 이들도 한 가정의 가장들이고 자기도 장가가고 시집가야 되고 월급 모으고 뒷돈 받고 떡값 받고 여기저기 소스 개발 정보 같은 거 화천대유 검찰한테 들어서 꿀 빨고 그런 거 하고 싶어 하죠. 기자들의 인간적인 모습들은 이해는 하지만 인간적으로 용서될 일은 아니잖아요. 자부심을 가져야죠. 기자로서의 위치에 걸맞는 존경을 받고 살아야지. 쌍욕 먹고 기레기라고 매일매일 댓글로 쌍욕이나 먹고 살고 싶으세요? 그렇게 많이 배운 분들이. 하여튼 이재명이 애완견이라고 기자들을 모멸한 게 아니고 이거는 들어야 할 소리를 한 겁니다. 오히려 더 경비견과 sleeping dog까지도 언급을 했어야 하는 상황인데 다 못한 거 올바른 지적한 거예요.
양문석 의원도 빡시게 기자들을 까고 있어요. 이재명 대표의 검찰의 애완견 발언에 대하여 조선일보와 조선일보류의 자칭 언론을 향해 검찰의 애완견이라고 했다는데 애완견에 대한 지독한 모독입니다. 조선일보와 조선일보류 몇몇 자칭 언론사 소속의 법조 기자라고 사칭하는 기자인체하는 기레기를 향해 검찰의 애완견 운운한 건 애완견 꾸미를 키우는 꾸미 아빠로서 자존심이 상합니다. 아우 세다. 뼈를 때리네요. 이런 캐릭터도 필요는 한데요. 조금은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요게 너무 정제된 표현을 안 쓰다가 요게 말실수가 나와서 꼬투리 잡혀서 이재명까지 같이 나락으로 갈 가능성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재명을 지키고 진짜 개혁을 하고 조선일보 폐간을 시키고 싶다는 양문석 의원님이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조금 더 전략적이고 정제된 표현, 돌려까기 이런 걸로 세련되게 목표를 달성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긴 있어요. 근데 시원시원하고 이런 캐릭터도 필요해요. 이재명 지키는 데 있어서. 그런데 공격의 빌미를 제공하진 않을까 걱정되는 마음도 있긴 있어요. 자기 강아지 꾸미는 도둑놈이 오면 짖으며 으르렁댑니다. 하지만 조선일보사를 비롯한 조선일보류 소속 직원들은 도둑놈의 문을 열어주고 도둑놈을 보며 반갑다고 핥아댑니다. 아, 마구 핥아. 또 마구 핥고 있어요. 검찰 오가는 조선일보류의 자칭 언론사 직원들, 검찰청의 일부 도둑놈들이 불러주면 단지 받아쓰기 하는 그런 직원들이 무슨 애완견, 그냥 보통 명사가 된 기레기 라고 하시지. 기레기는 대법원에서 판결 내렸죠. 이건 모멸적인 표현 아니라고 써도 된다. 왜 그렇게 격조 높게 애완견이라고 해서 비난을 받는지 모를 일이에요. 앞으로는 기레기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레기의 특징, 기레기라고 해도 될 것을 애완견으로 품격을 높여줘도 기레기들은 분노 조절 기능을 상실. 남을 비난하거나 공격할 때는 나도 비판을 받거나 공격당할 각오는 해야지요. 그런 각오도 없는 조선일보류의 검찰 출입 쓰레기들은 기레기도 아니고 애완견이라고 높여줘도 똥오줌 못 가리고 그냥 발작 증세를 일으킵니다. 참고하십시오. 근데 이렇게 너무 직접적인 강렬한 표현으로 공격을 하는 건 좋긴 한데요. 이재명 지키고 언론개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투쟁하신 건 좋은데 언론사 기자들을 대동단결시키고 결집시키고 공격의 빌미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아요. 세련된 표현, 돌려까기, 아주 지적으로. 원래 기자들 배운 사람들 아니에요? 좋은 대학교 나오고 배운 사람들끼리 막 돌고 긁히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곽상언 의원도 잘하는 거고 노종면 씨도 괜찮게 세련되게 잘하시고 하여튼 양문석 씨 잘하셨는데요. 앞으로는 표현에 대해서 조금 절제된 멋진 표현을 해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노종면 씨 와이티엔 기자 출신 아니에요? 스픽스 대표를 하셨던 분이고, 아 그래도 세련되게 표현하셨어요. 권력이 주문하는 대로 받아쓰고 권력에 유리하게 프레임 만들어주는 언론을 학계에서도 언론에서도 애완견, lapdog이라고 부른다. 원래 그렇게 부른다. 애완견은 감시견, watchdog 반대편 언론일 뿐 애완견이라 했다고 언론 비하, 망언 따위 반응이 나올 일이 아니다. 스스로 무식하거나 듣는 이가 무식하다고 무시하지 않고서야. 이거 너네들 알지? 애완견, 감시견 요 단어 들어봤지? 이런 거 가지고 언론을 비하했다, 망언이다 깍깍거리는 거는 스스로 무식한 거를 증명하는 거야. 이렇게 기자들 알아듣게 쪽팔리게 만드는 거예요. 핵심은 애완견 소리 들을 일이 있었냐 여부다. 이재명 대표는 애완견 언급 직전에 구체적인 논거들을 나열했다. 동일한 사건에 대해 동일한 법원의 다른 두 재판부에서 각각 상반된 결론이 났는데 왜 언론은 지적하지 않나? 안부수 진술이 완전히 반대로 이재명에게 불리하게 바뀌기 직전에 안부수 딸에 대해서 오피스텔 집을 얻어주는 매수 행위가 있었다는 보도가 나오는데 왜 언론은 침묵하나? 그냥 핵심만 찌르는 거예요. 솔직히 기자 대선배로서 요거 읽어보면 쪽팔리죠. 젊은 현지 기자들도. 뉴스타파 등이 보도한 국정원 보고서에 분명히 대북 사업 위한 송금, 뉴스 조작용이라는 내용이 있는데 왜 관심이 없나. 검찰 손 들어준 재판부가 규모 있는 기업 씨이오라서 주가 조작 했을 리 없다고 한 김성태는 조폭 출신으로 도박장 개설했다가 처벌받고 또 사채놀이도 하고, 그쵸, 불법 대부업 운영하다가 처벌받은 부도덕한 사업가인데 왜 언론은 가만히 있나. 어디뿐인가. 이화영 진술 조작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수원 구치소가 기본적인 자료 제출조차 거부하며 진상 규명을 방해하는데도 대다수 언론은 검증에 나서기보다 검찰 주장 받아쓰기에 분주하지 않은가. 이런 언론 행태를 애완견이라 부르지 감시견이라 해줄까? 후배 기자들 후드려 까는 거예요. 세련된 표현으로. 이재명 대표는 이미 감시견 역할을 하고 있는 보도 사례를 전제하며 그렇지 않은 언론을 향해 왜냐고 물었다. 이재명 대표가 모든 언론을 싸잡아 애완견이라 비하한 듯 왜곡하고 과장하는 국힘, 이건 언론에 포진한 자신들의 애완견을 향해 지지라고 종을 흔드는 격이다. 아, 이 정도면은 멋있는 표현, 정제된 표현으로 기자들을 아주 뼈 때린 겁니다. 하여튼 잘 하셨어요. 그리고 이재명 지키는 사람들이 계속 늘고 있어서 이재명한테 잘 보이기 경쟁들 하고 있고 잘하기 경쟁들 열심히 하고 있어요. 법안들 내면서. 지금 이십이 대 국회는 확실히 일하는 국회가 됐고 법사위라든지 각종 상임위에서도 민주당 지지자들, 이재명 지지자들이 법사위다 이런 상임위에 대한 기대, 이십이 대 국회에 대한 기대가 엄청 크다는 거, 계속 째려보고 있다는 걸 의식을 하면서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정청래도 열심히 하더라고요. 역시 째려보니까 어떻게 뻘짓을 할 틈을 못 찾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정청래가 되면 위험하다, 이게 틀렸다는 걸로 저를 단정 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정청래가 위험한 애다, 이재명 죽이기 했던 애다, 이런 걸로 우리가 계속 비판을 하면서 정청래가 의식하게끔 하면은 이렇게 말을 잘 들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뻘짓을 못하고 나 요 발언하고 이재명을 뒤로 죽이려고 하면 나 뽀록 나겠지 아 이러면서 몸을 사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청래건 각종 수박 정치인들 지금까지 계속 깐 거는 얘들 오히려 활동 반경, 행동 반경을 매우 좁게 만들고 얘들이 몸사르고 조심하게 만드는 환경을 구축한 거라고 제가 틀렸다 이러면서 욕하고 그러신 건 아니에요.